안녕하세요. 이십일 일차 되겠습니다. 오늘도 잘 다녀왔고요. 음, 오늘은 원래 등을 할까 아니면은 어깨 가슴을 할까 고민하다가 어, 피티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내일 등을 한다고 해서 오늘은 그냥 어깨 가슴 하고 왔습니다. 이거 기계를 보면 그놈이 그놈처럼 생겨가지고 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분명히 며칠 전에 본 건데도 이건가 저건가 하다가 피티 선생님이 그 그날 운동한 거 톡으로 보내주시는데 그거 일일이 하나하나 검색해서 똑같이 생긴 거 보고 가서 찾아가지고 하거든요. 아직까지도 이게 확실하게 이름을 모르니까 이게 어떤 기계고 이건 또 어떤 거고 그걸 모르니까 아 찾는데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이제 운동이랑 운동 사이에 보통 휴식 시간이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적당하다는데 저는 이거 찾느냐고 한 삼, 사 분 쓰는 것 같아요. 원래는 이거 운동 배우기 전에는 제가 하고 싶은 거 이제 골라서 하긴 했는데 그때는 이제 이것저것 해도 시간이 좀 잘 안 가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제 했던 운동대로 딱딱 가서 하니까 시간이 거의 한 시간 딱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스미스 머신에 봉 걸고 푸시업 하는 거 첫날 했을 때는 이제 맨 처음 해가지고 되게 쉬웠는데 오늘은 세 번째인가 네 번째 했거든요. 어 이거 힘 빠진 상태에서 하려니까 바닥에서 하는 것도 아닌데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pec deck fly인가 이거 이거가 어 이게 자극은 제일 잘 오는 것 같아요. 무게가 몇이더라? 한 이십오인가? 뭐 그 이십오 킬로그램인가 그걸로 했는데 뭐 요게 재밌어요. 가슴이 이렇게 쪼여지는 느낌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저는. 이거 숄더 프레스 같은 경우는 무게가 얼마 안 꼽았는데도 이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이거 한 이십 킬로그램도 못 꼽겠어요. 너무 힘들어. 한 십오 킬로그램만 해도 어 힘들어요. 열두 번씩 뿐이 안 했거든요, 이건. 그런데도 한 여덟 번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 힘이 너무 딸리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side lateral raise 했는데 이게 삼 킬로그램인데도 스무 개씩 네 번 하니까 어, 한 열두, 세 번 넘어가면 이제 그때부터 힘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 말로는 예, 자세 안 나오는데 억지로 하지 말고 가동 범위를 좀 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한 달 되기까지 이제 구 일 남았습니다. 내일은 선생님이 인바디 한번 체크해 보자고 하는데 솔직히 좀 겁나네요. 또 골격근 줄어들고 막 그랬을까 봐.